자, 십칠 강. 자, 우리가 어느새 이제 십칠 강까지 왔는데. 자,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이야. 근데 여기서 볼 게 사십일 번은 제목으로 고정인데 사십이 번이 오 년 동안 빈칸으로만 계속 나왔는데 작년에 낱말로 다 바뀌었어. 유월, 구월 수능이. 그래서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작년이잖아. 작년 수능인데 두 번째 문제가 낱말이었다고. 그 전엔 전부 다 빈칸이었어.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자, 우리가 알다시피 제목도 결국은 뭐야? 주제하고 똑같고 빈칸도 주제하고 밀접하고 낱말은 뭐야? 주제를 생각하면서 반의어를 넣으면 된다고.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십이 번이 뭐가 나오든 무조건 뭘 먼저 한다? 주제를 먼저 찾는다. 이렇게 하면 돼. 됐지? 따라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쭉 읽으면서 뭘 한다? 나는 주제를 먼저 정할 거야. 이걸 생각하면서 가면 좋다고. 자, 그 대신 사십일 번은 항상 제목이고 사십이 번은 빈칸이거나 낱말이야. 빈칸이거나 낱말이니까 빈칸 또는 낱말. 근데 얘들도 결국 뭐다? 주제로 푸는 거다. 자, 첫 번째 문제에 있는 선택지의 공통단어 뭐야? 여기서. 그게 소재잖아. 얘는 쉽잖아. 메모리야. 이건 기억력 얘기가 나올 거라고. 근데 이런 건 좋은 공통단어. 이런 식으로 노골적인 공통단어는 답을 고르는데 큰 도움을 못 줄 수 있는데 여기 삼 번, 사 번처럼 여기에 공통단어 불러봐. 이게 앞에 건 눈으로 찾을 수 있는 거고 얘는 뭐야? 머리로 찾아야 되는 거라고. 우리가 가장 쉬운 걸로 하면 new. 그지? 요게 가장 저질. 요거보다 조금 더 발전한 게 unfamiliar. 이게 가장 많이 발전한 게 novel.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 세 개 다 전부 다 뭘 나타내는 거야? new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삼 번, 사 번의 공통단어는 뭘 느껴야 돼? 새로운 것. 이걸 느끼고 출발을 해야 된다고. 그치? 자, 보면 이제 다시 돌아와서 자, 이 글은 소재가 뭐야? 소재가 기억력에 관련된 거야. 기억력에. 그래서 이제 읽어보면 알겠지만 무슨 패턴을 익히면 굉장히 유리하다 이런 말이 나왔어. 그래 놓고 여기서 뭐가 나왔어? 아우, 실험 얘기가 나왔어. 그래서 실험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훨씬 더 쉬운 얘기가 나오겠네. 자, 마스터 뭔가 고수가 나왔어. 최고수 고수인데 그냥 고수만 볼게. 그러니까 얘는 프로. 그러잖아. 그 다음에 ordinary. 얘는 뭐야? 아마추어. 이런 느낌으로 보자고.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스물다섯 개를 주고 체스를 스물다섯 개를 주고 프로 애들한테 프로 애들하고 그 다음에 아마추어 애들을 이렇게 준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냐면 randomly야. 그지? 랜덤하게. 무작위로 위치를 시킨 거야. 그래 놓고 자, 기억해 보세요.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소재 자체가 기억력이잖아. 기억해 보세요. 그랬더니 그지? 비슷했어. 유사해. 어떻게? 요들 둘이가. 알고 봤더니 둘 다 뭐야? 여섯 개 정도밖에 기억을 못해. 스물다섯 개 중에서 프로도 여섯 개, 아마추어도 여섯 개 정도 기억을 했다고. 근데 여기서 결정타로 뭐가 뜬 거야, 여기서?
예시 떴지. 그러나 그러면 앞에는 둘이 비슷하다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뭐가 나와야 했어? 둘이가 다르다는 얘기가 나와야 되겠네. 그러면 이 randomly가 뭘로 바뀌는 거야? 이게 빈칸으로 바뀌는 거야. 무작위로 위치했을 때는 프로나 아마추어나 비슷했어. 근데 이걸 갖다 이런 식으로 위치를 갖다 형태를 갖췄더니 어떻게 된 거야? 여기서 슉슉슉 Y를 기준으로 프로는 전부 다 기억했어. 근데 아마추어는 여전히 여섯 개밖에 기억을 못한 거야. 따라서 이걸 변화를 줬더니 프로는 스물다섯 개, 그 다음에 아마는 여전히 여섯 개. 이렇게 된 거지. 얘는 엄청나게 기억력이 좋아진 거야. 근데 여기서 이건 독해가 좀 쉽네, 너무. 그러니까 네가 배경 지식을 발전시키면 시킬수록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 떴어. 네가 배경 지식을 더 발전시키면 시킬수록 너는 더 잘 기억할 수 있다. 뭔가를 갖다 자꾸 배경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뭐다? 기억력이 좋아진다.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지. 딱 해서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얘는 딱 이런 식으로 생겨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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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어. 예를 들면 이런 패턴을 딱 갖고 있으면 이쪽에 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뭔가 패턴이 기억나는 사람은 기억하기가 좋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뭔가 이런 변화의 포인트가 발생을 했는데 그게 뭘까요? 했는데 자, 우선 먼저 주제 일 번 먼저 풀어볼게. 자, 소거법으로 풀어봐. 일 번에 틀렸어. 우선 예상치 못한 실수 이런 말이 없어. 체스 프로의 예상치 못한 실수 이런 말 없잖아. 그 다음에 카운트에다 동그라미 치고 별표. 우리 지난 시간에 했어. 카운트의 뜻 아는 사람 선생님 쳐다봐. 카운트의 뜻 아는 사람. 내가 그때 이 단어하고 이 단어가 동일하다 그러면서 여기다 내가 카운트라는 단어를 줬어. 윤서 뭐야? 카운트의 뜻이 뭐고 같은 단어가 뭐야? 기현이 뭐야? 승모 뭐야? 멍청이들아. 내가 그때 그랬잖아. It doesn't matter to me 했잖아. It doesn't matter to me. It doesn't matter to me 그게 뭐야? It is not important to me 하고 똑같은 거라 했잖아. matter가 명사로 쓰이면 물질, 일 뭐 이런 거지만 동사로 쓰이면 중요하다고. 캐치가 똑같은 뜻, counts가 똑같은 뜻이라고. counts가 타동사로 쓰이면 세다지만 자동사로 쓰이면 뭐다? 중요하다는 뜻이야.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독해를 이상하게 하는 애들이 뭐야? 그것은 너의 기억력이 아니다. that 어떤 거냐, 어떤 기억력이냐면 세는 기억력 이렇게 해버린다고. 그치?
여기서는 it that 강조 구문으로 보고 중요한 것은 기억력이 아니다. 이렇게 쳤어야 된다고 해석을. 그래서 자기가 영어 선택지가 약한 사람들은 주로 이런 거에서 걸릴 때가 되게 많다고. 자, 세 번째. 어떻게 너의 뇌가 기억력을 왜곡하냐 이런 말 없어. 근데 이건 안 좋네. 왜냐하면 제목이라는 건 추상성을 갖춰야 되거든, 선택지가. 근데 이건 너무 노골적이야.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자, 네가 패턴이나 스키마, 배경 지식을 발전시키면 시킬수록 너는 기억을 더 잘할 거다. 근데 이건 노골적으로 같아. 스키마를 개발해라. 뭐만 한다면 네가 더 좋은 기억력을 원한다면 너무 노골적이야. 차라리 이게 제목이면 어떻게 써야 돼? 여기서 이 distort라는 단어 대신에 예를 들면 차라리 여기다 improve를 줬으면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어떻게 너의 뇌는 기억력을 증가시킬 수 있나요? 차라리 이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 예를 들면. 그래서 제목은 뭐다? 궁금증을 유발해야 된다고. 선택지가 궁금증을 유발. 근데 이 사 번은 궁금증을 유발하지를 못해. 답이 나와버렸잖아, 그냥. 네가 기억력을 더 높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라? 스키마를 개발해라. 이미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와버렸다고. 이렇게 되면 이건 제목이 아니고 뭐야? 주장이 돼버리는 거야. 주장 선택지가. 됐지? 자, 이 번은 안 좋은 문제 같아, 사실은. 즉, 뭔 말이냐면 주제의 관점에서 얘를 봐야 되잖아. 주제는 뭐야? 배경 지식이 많아질수록 또는 패턴에 익숙할수록 기억력이 좋아진다야. 그럼 여기는 그 말이 들어가야 되거든. 왜? 여기는 이 랜덤이란 단어를 어떻게 느껴야 돼? 랜덤이란 단어를. 주제는 뭐야? 분명히 그랬잖아. 주제는 여기서 뭐였어? 네가 패턴을 더 발전시킬수록 기억을 더 잘한다. 패턴에 익숙할수록 기억을 더 잘한다. 그럼 여기서 이 랜덤을 뭘로 느껴야 돼? 패턴 없음으로 느껴야 되겠지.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패턴이 있음. 이런 느낌이 들어가야 된다. 배경 지식이 있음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근데 여기서는 얘가 답이라는 느낌을 잡을 수 있는 근거가 거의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소거법으로 풀었어야 돼. 자, 원에, 자, 원으로 위치하는 이 말이 나올 근거가 아무것도 없어. 얘가 나, 사진, 이것도 근거가 없어. 얘는 내가 아까 기억은 정확히 안 나는데 내가 이거 문제 풀 때 이걸 보면서 이 단어가 여기 있었던 게 기억이 나. 그래서 눈으로 풀었던 애들은 이걸 본 적이 있다는 느낌이 들 거라고. 어. 택도 없지. 판이 왜 나와? 방정식은 더 택도 없는 소리고. 그러잖아. 그럼 뭐다? 아까 말했잖아. 얘는 프로고 얘는 아마추어야. 그럼 뭐야? 얘는 하루에도 예를 들면 수십 판을 더. 체스를. 근데 얘는 뭐야? 한 달에 한 판 둘까 말까 하다고. 따라서 뭐야? 얘는 말의 위치에 훨씬 더 익숙한 거지. 경기 그 형태. 그잖아. 그래서 겨우 버틴다면 소거법으로 푼다면 이거. 근데 안 좋은 문제 같아. 답의 근거를 너무 애매하게 잡겠어. 오케이? 문제로서의 가치는 떨어져. 근데 어찌됐든 이렇게 답이 안 보일 때는 소거법 풀어라. 그 정도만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자, 삼 번, 사 번이 더 깨끗해. 풀어봅시다. 자, 우선 공통 단어를 느낄 수 있어야 돼. new하고 unfamiliar하고 novel. 이게 다 뭐다? new란 뜻이다. 우선 소재는 새로움이야, 새로움. 새로운 것. 이거에 대한 소재가 있는 거고. 자, 여기서도 역접이 느껴져야 돼. 역접.
역접이 여기 떠버리네. 여기. 그러니까 뭔가 우리는 새로운 거에 대해서 그러잖아. 얘들도 뭐야. 막 뭔가 새로운 걸 보면 그걸 입에다 넣고 막 이런 게 있잖아. 새로운 걸 탐구하고 싶은 그런 동력이 자기 안에 누구나 있다라는 거야. 자, 정리해보면 그러나 여기는 새로운 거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를 막 한 거야. 그러나 우리가 자, born 태어났을 때 우리는 뭐다? 새로움을 추구하는 강한 동기부여, 동력, 추진력이 있었다는 거야. 그럼 여기 born이 나왔으니까 이 반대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는. while이 있으니까. 요 두 문장은 역접 대조에 걸려야 되니까 while 때문에. 그럼 여기서 뭘 봐야 돼? over time을 born의 대칭 단어로 쳐낼 수 있어야 돼. born이 태어날 때 over time은 뭐야? 나이 들면서 이런 느낌이라고. 즉 태어날 때는 새로운 걸 추구하는 강한 동력, 추진력이 있어. 그러나 이러한 추진력이라는 건 fades, 희미해져. 나이가 듦에 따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지금 이게 역접 뒷문장이기 때문에 이게 주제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전체적인 해석을 봐도 알 거고 아마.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골라내야 돼. 근데 재진술을 건다고 걸었는데 유치하게 건 거야. with age가 뭐에 걸린 거야? over time에 걸린 거야. 그 다음에 born이란 단어를 재진술을 걸어야 되는데 어떻게 건 거야? 부끄러운데 in one's blood 이렇게 건 거지. 네 피 안에. 저 말은 뭔 말이야? 원래 너는 이런 말이라고. 원래 너는. 네 피 안에는 불타는 축구에 대한 불타는 열정이 있는 거야. 그 말은 뭔 말이야? 넌 태어날 때 축구에 대한 그런 게 있었다 이렇게 받는 거지. 따라서 이런 걸 쳐낼 수 있어야지. with age가 뭐의 재진술? over time의 재진술. born하고 같은 느낌이 뭐다? in one's blood. 너의 피 안에는 이 말인 거지. 즉 뭔 말이냐면 새로운 거에 대한 그런 추진력이라는 건 뭐다? 태어날 때 있었다. 그러나 희미해진다. 뭐 함에 따라서? 나이가 듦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것도 안 좋은 거야. 너무 추상적이야. 근데 재진술을 그나마 좀 건 거, 너무 구체적이야. 그나마 재진술을 좀 걸었다. 그 정도는 느낄 수 있으면 좋겠네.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가 해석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이런 거. 이런 사람들이 제목 유형에 약한 거야. 이런 사람들은 선생님한테 와서 선생님 영어로 된 선택지를 좀 주세요. 그래갖고 이런 걸 좀 읽어내라고. 이런 연습을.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십칠 번에 사 번인데 자, 그래갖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주장을 한 다음에 부연 설명을 하고 있네. 자, 우리가 나이 들음에 따라서 새로움을 추구하는 그런 거 말고 다른 열망이라는 게 take over, 차지한다. 우리 안에 새로움에 대한 도전보다는 다른 열망이 차지하게 된다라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라는 거지. 그지? 여기는 그거에 대한 예고, 여기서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주고 있네. 자, 여기서 뭐라 했냐면 예를 들면 우리는 항상 매달 십오 일에 월급을 주고 월급을 받아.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일 년에 한 번씩 또는 매달 평가를 하는데 그 평가라는 게 뭐야? 뭔가 이미 정해진 절차에 의해서 평가를 받아. 예를 들면 자동차 영업사원이면 한 달에 네가 차를 몇 대 팔았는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나의 직업이란 건 뭐냐면 활동인데 어떤 활동이냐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아침에 오면 출근 도장을 누르고 그 다음에 아홉 시에 회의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열 시에 뭐 고객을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미 내가 알고 있는 일련의 활동, 그게 나의 직업이라는 거야. 그러면 요 세 개가 공통적으로 말할 수 있는 단어가 여기 들어가야 돼. 그러면 소거법을 구사하면 어떻게 되겠어? 존경 아니고 인기 아니고 친숙하지 않은 말, 친숙, 이거의 반대말 이게 사 번이 되겠네. 예견 가능함. 십오 일에 월급을 받고 그 다음에 한 달에 한 번씩 자동차 판매 대수로 나는 평가받고 그 다음에 나는 항상 아침에 가면 아홉 시에 뭐하고 열 시에 뭐하고 열한 시에 뭐하고 이런 식으로. 그럼 그게 나타나는 게 바로 뭐야? 예견 가능이라고 봐야 되겠지. 그렇잖아. 소거법으로 풀어도 나머지 네 개가 너무 택도 없고 공격적으로 풀어도 이건 사 번이야. 빼봐. 그치? 자, 근데 지금 선생님이 요 네 개를 하고 뒤에 끊는 이유는 뭐야? 지금 요 사 번까지는 두 번째 문제가 빈칸이었던 거고 당장 오 번, 육 번부터는 뭐야? 두 번째 문제가 낱말로 이루어지게 되니까 요건 두 번, 다음 시간에 끊어서 진행할 테니까. 그치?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숙제 항상 잘해오고 저기 상황판에 표시 좀 합시다. 이제 개학이 얼마 안 남았어. 필수 숙제가 단어, 로직 플로우, 그 다음에 유형별 풀이 비법은 필수 숙제야.